처음 보는 스킨. 야, 몸이 많이 약해지긴 했네? 크산테가. 옛날에 비해서 오랜만에 만나는데. 빨리 밀고 오버파잉 가자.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겠네, 미니언한테. 니 붙이고 죽어야 해.
적을 당했습니다.
약간 실수하긴 했는데 어차피 라인 좋아서
적을
Q 한 번을 잘못 썼다. 미니언에 전체적으로 긁었어야 되는데 이러면 텔을 뺄 텐데. 그치? 라인이 좋은 쪽이라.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를 붙이고 죽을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걔 텔 타고 오면 되겠다. 하고 이러면 크산테 이제 라인전 망했다. 텔 없는데 피 상태가 이렇게 돼버렸어. 집 가면 채굴, 안 가면 이제 저한테 이나이. <laughs> 킬각 잡으려 하네. 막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전이 너무 편해서 열매 먹고 라인전 계속 해야겠다. CS 거의 2배. 한테는 집 가야 되는데 집을 못 가고 있어. 집 안 갈 거잖아 어차피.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네? 다이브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봉. <laughs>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laughs> 이득이야. 라인 다 박았어. 아깝다. 궁 쓰지. CS 2배 차이. 그브가 아래니까 오버파밍까지. 오버파밍을 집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태블방 가서 포고를 별로 못 먹는 게 좀 아쉽긴 하네. 왜 이렇게 살살 녹아 이거. 이게 오버파밍을 하고 집 가면은 손해가 없어요. 여기도 미니언 한 마리도 안 놓쳤죠? 6마리. 이거 역킬각 볼게요. 얘 딜교 진짜 세게 했다. 폭을 욕심내면은 이렇게 2로 미니언 밀어내버리면 돼. 그브가 오지만 너네 CC 없잖아. 갱도 흘려주면서. 야, 납치당한다. 와, 예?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브가 딱 저기 가 있었네. 살 수 있는 거네. 괜찮아 이거. 근데 <clears throat> 죽어도 이득인 게 그 상태 텔 쓰고 왔는데 라인 손에 하나도 못 만들고 저는 이걸 책을 2칸 했어요. 2칸 더 했어요. CS 40개 차이. 그리고 라인도 태워버리고. 뭔가 계속 그 상태가 4kill 1death지만 뭐야 이거 버그. 사이온이 더 잘 칸다. 이 라인 밀고 미드 가야겠다. 미드 비어있을 때 가주면 좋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래 가서 먹는 거야.
적이 미쳐 날
이제 제 라인은 여기 오고 있다. 손해가 없죠. mid 가서 두 칸 먹어. 이렇게 하고 이제 top으로 가면 노손해 골드 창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라인 하나도 안 놓치죠. 개꿀. 한 칸은 줘도 될 듯. 먹을. 더 먹으려 하면은 너무 단단하다. 딴 것 같은데. 물렁해지기를. <laughs> 야, 그거까지 먹었네. 얘 철거를 몇 번 터뜨리는 거야? 오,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일로 와봐. 14분 2코어. 신기록인데? 내가 bottom 갈래. Bottom 2차 뚫어야겠는데. 그부가 왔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15분 CS 170개. 호고를 다 먹었지.
흔들리지 말아요.
어머. <laughs> 다음. 까비. <laughs> 플래시 몇 개 쓰는데. <laughs> 3대1에서 한 명 데려가고 풀 다 뽑았다. 거의 점화도 빼고. 점화 2개 뺐네. 너 일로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
제리
더블 킬.
살아가 버려. 스턴 해줘. 아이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슬로우.
일단 난 죽음. 딜해줄게. 근데 죽어서도 세다. 3코어? 17분 3코어. 잡으려면 5명 와야겠다. <laughs> 사이온 잡으려면. 크산테랑 뭐 킬뎃은 똑같은데 코어 차이는 2코어 차이. 우리 팀 근데 다 죽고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바이. 가정까지. 바로 먹을 수 있나? 그부가 여기 있긴 하네. 그냥 일단 사이드 싸우지 말고 굳이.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울 필요 없어. 나 막으러 와야 돼 결국.
평화가 함께하시.
아, 가지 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대가 싸우네. 그냥 기다리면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미니언이 몇 마리야 이거. <laughs> 가자 미니언 군단들아. 안 오면 게임 끝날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본대가 많이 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는데?
다음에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집 갔다 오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싸우지 마 본대. <clears throat> 나 기다려줘. 내가 다 뚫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아, 또 싸우시네.
적 트리플 킬.
자, 캐리할게. 두시 두시 두시
제압되었습니다.
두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me on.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24분 CS 280개. 진짜 신기록인데? 아이고, 또, 야, 또 죽냐? 한데.
자엔나
기다려줘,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네, 다 갈게. 갑니다. <laughs>
사엘레사
포탑 너무 많다, 나.
당했습니다.
아, 평타 안 쳐졌어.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수했다. 평타 쳤으면 그거 잡았는데. <laughs> 미니언 막으러 가야 되지. <laughs> 미니언 온다. 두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까? 아니, 나 먹을래. 고맙다. 가골 좀 뽑고 싶어. 지금 300원이 부족해서 한 명 죽일게요. 너로 정했다, 가타야. 여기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300원 빨리 줘봐, 가타야. 아, 지금 300원이 필요해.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오, 나이스. 26분 CS 300개. 바론가, 바론가. 혼자 하고 있어. 혼자 싸우고 있을게. 바론 가지고.
억제기가 곧
26분 풀코어. Let's go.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세요. 사 엘레사 티. 평화가 함께하시.
가비. <laughs> 어? 야, 납치됐다.
가엔나 키리.
나이스 긴급 탈출. 아, 빨리 했는데 너무. 야, 아펠 죽으면 안 돼. 야, 잘했다. 바론 버프 하면서 하자. 아펠 진짜 잘했는데? 붐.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영물 다이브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갈게.
가엔나 키리.
Nice GG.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